여러분, 여기는 일본 삿포로에 있는 홋카이도 대학교입니다. 지금부터 들어가서 어, 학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삿포로에 있는 홋카이도 대학교의 학식은 과연 맛있을까요? 함께 가시죠. 자, 여기는 홋카이도에 있는 삿포로, 아, 삿포로에 있는 홋카이도 대학교입니다. 자, 물어봐서, 물어봐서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학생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학생 식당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학교 안에도 이렇게 눈이 그냥, 와, 진짜 삿포로는 눈의 도시네요. 눈의 도시. 한번 물어볼게요, 여기 학생한테. 아, すいません。ここ学生食堂がどっちですか？
あ、学生食堂は、えーっと、一応ふたつあって、あっちに進んでもあって、そっち進んでも一応どっちも行けるんですけど、あの、どこの食堂に行きたいとかっていうのありますか？
はい。はい。あ、初めてだから、美味しい食堂。
はい。あ、美味しいところ。
はい。
<laughs> まあ一応みっつとも、いやみっつあるんですよ。
何個ですか、食堂が？あ、さんこですか？
あの、北側の食堂と真ん中の食堂と、あの、なんかもう一個食堂あって、
すごい。ああ、一番近いね。
一番近いのはそっちから進んだあの、クラーク食堂とか一番近いです。
あ、そっちですか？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楽しんでください。
はい。여러분, 여기 학생 식당이 세 개나 있대요. 세 개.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어, 학생 식당이 세 개나 있구나, 여기. 홋카이도 대학교 안에 눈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 지금 대학교 안을 걸어가고 있는데 그냥 너무 예쁘죠? 눈밭입니다, 눈밭. 와.
최근에 이렇게 눈을 많이 본 적은 저도 처음입니다. 한국에서도 이렇게 본 적이 거의 없어요, 저는. 조금 쌓이고 녹잖아요, 서울은. 근데 여기는 쌓여서 그냥 그대로 있어요, 여러분. 제 키보다 높은 눈, 눈더미도 보입니다. 이렇게. 키보다 더 커요, 제 키보다. 학생식당 물어볼게요. 아, すいません。ここ学生食堂がどっちですか？か、学生食堂がどっちにありますか？
あ、食堂はここの中のいっかいか、えっと、どの食堂がいいとかってあります？
はい。はい。はい。こ、あ、あ、ここで近い、はい。
近いところ。これが工事中じゃなければ空いてるかなと思います。
はい。
ちょっと一回入ってみていいですか？
こっちですか？
この中のいっかいにもあるし、農学部って言って奥にあるのにもあるし、はい。
はい。中のいっかいですか？はい。あー、あっちもありますか？
セイコーマートわかりますか？
あー、ど、どっちが一番美味しいですか？
あっちも味は多分一緒だと思います。
あ、本当ですか？
味は学食ですよね。一応なんかレストランみたいなのもあって、こ学食がいいですか？
あー、はい。
なんかカフェみたいな感じだったらそっちにもあるんですけど、大学内にあるカフェみたいなのも、ご飯じゃあ、こっちですかね。
うーん。あ、カフェみたいですか？あー、あ、ご飯食べたいです。はい。
あ、多分開いてるんで、この、こう、あ、中まで一緒に行きます？
あ、こっち。はい。あ、大丈夫ですか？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ええ <laughs> 旅行中ですか？
優しい。あー。あ、あ、旅行中です。
旅行中ああ、いらっしゃいます。
あー、감사합니다。
<laughs>
今、どこに行きますか？
今、私は撮影駅、札幌駅に行くだけなんで、
あ、札幌駅。なんで札幌駅行きますか？
私メガネ作りに、メガネ買い物です。
あ、目がね。あー、目が悪いですか？
目が悪くて今コンタクトなんで、
あ、レンズ。あー。
すごい日本語上手ですね。
それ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え、ずっと日本来てます。日本で住んだこともある。
あー、いっかげつ旅行です。
ああ、すごい。 <laughs>
あー。こ、ここですか？
おどうぞ。
あ
現金でも大丈夫。
ー。はい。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오, 여기 도착했습니다.
え多分、多分大丈夫だと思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じゃあごゆっくり。
감사합니다.
はい。さようなら。
はい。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와, 이거 사백팔, 사백십팔 엔. 어, 싸다, 확실히 학생 식당이라서, 그죠? 삼백오십이 엔, 오백육 엔, 사백오십일, 사백십. 와, 국은 팔십팔 엔. 야, 여러 가지 면도 있어요. 이백오십삼, 이백오십삼, 삼백오십이. 아, 확실히 학, 학생 식당이라 싸다. 라멘 삼백구십육. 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손소독 한번 하고. 하, 아, 좋다, 여러분. 자, 여기서 먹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아, 메뉴, 메뉴를 좀 위에 있는데요. 저는 오무, 오무 하야시. 아, 오무 하야시 먹을까? これ、鶏そぼろお願いします。
そぼろ。
저 이걸 먹겠습니다. 토리 소보로. 아, お願いします. 아, 이렇게 즉석에서 담아서 주시네요. 이빠이 お願いします. <laughs> 많이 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죠. 저렇게 다 즉석에 담아서 주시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다른 것도 있나? 아, これも、これはいくらですか?
あ、えーっと、そぼろ丼、よんひゃくじゅうはちえん。
아, お願いします。味噌。味噌。
お味噌汁お味噌汁ご、ごじゅうななえんだ。
はい。아, これお願いします。 미소시루까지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들고, 와, 여기에도 다른 메뉴들도 이렇게 있어요. 가격별로 들고 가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와, 다 맛있겠다. 일단 저는 오늘 이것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よんひゃくごじゅういちえんです。
아,よんひゃくごじゅういち円ですか? 사천오백십 원 나왔습니다. 사천오백 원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구입을 했고요. 사천오백십 원에 구입했고요. 자, 이렇게 젓가락이랑 숟갈이랑 이것도 셀프예요. 여기다 놓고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뭐 샀는지. 이게요, 사천오백 원. 이것까지 다 해서 사천오백 원에 구입을 했고요. 밖에서는 이런 이 가격에 먹을 수 없어요, 여러분. 학생 식당이니까 먹을 수 있습니다. 토리 소보로. 토리 소보로입니다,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와, 여러분 대박. 일단 이 간장 베이스가 이 고기, 이거 토리? 닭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요. 언제 여기 삿포로 홋카이도 대학교에서 먹어봐요 이거. 응? 언제 먹어봐 이거. 여기 왔으니까 먹어보죠, 그죠? 좀 다 먹었어. 여기 홋카이도 대학교에 학생 식당이 세 개나 있어요. 여기 있고 그 옆에 있고 그 옆에 있어요. 그리고 카페도 있대요. 이, 이 정도만 하시죠. 한번 물어보자. すいません。ここじゃなくて他のところで学生食堂がありますか？
はい、あります。
どっちですか？
ここまっすぐ行って、左手にあるんですけど、
はい。
いけるんちゃう？
うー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네, 네, 네.
はい。You're welcome.
왼쪽, 왼쪽 편에 뭐 편의점이 있는데 그쪽에서 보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끼 더 먹고 그리고 또 한 군데가 더 있으니까 한 끼 더 먹을게요. 저 세 끼를 한 방에 다 먹을게요, 여러분. 食堂がありますか？学生食堂ありますか？こっち。
学生食堂
はい。
あります。
ちょっとまっすぐですか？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쭉 가면 있긴 있대요. 그냥 밥 먹으러 이 차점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학생 식당. 이 차점 let's go. 아, 여기가 좀 더 큰 것 같다, 여러분. 처음에 갔던 데보다 좀 더 크네요. 쟁반을 챙겨서 먹고 싶은 음식을 또 챙기면 됩니다. 여기 또 다른 학생 식당이에요. 한번 볼게요. 아, 이천 원 정도. 아, 이거 맛있겠다. 저는 백십 엔, 천백 원짜리 고로케를 하나, 튀김 음식을 하나 챙길게요.
여기 보면은 우와, 규토로동, 규토로동 육백이십삼 엔. 큰 게 제일 큰 게 칠백십일 엔이에요. 주, 주, 중간 사이즈가 육백이십삼 엔. 가라아게동 중간 사이즈가 사백십팔 엔. 와, 함버그 사백오십일 엔. 카레 라이스 중간 사이즈 이백팔십육 엔. 와, 카라아게, 아, 카레다. 가라아게 카레 사백사십 엔. 중간 사이즈만 말씀드릴게요. 맛있겠다. 어, 카레라이, 어, 카레라이스 ふつカレーライスお願いします。はい。サイズ普通お願いします。はい。 저는 이백팔십육 엔 중간 사이즈로 카레라이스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거랑 같이 직접 또 즉석에서 이렇게 퍼서 주시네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여기도 케이크랑 여러 가지가, 이것도 먹고 싶은 대로 그냥 여기다가 쟁반에 올려서 계산하면 되는데 저는 안 먹을게요. はい、こんにちは。はい。はい。よんひゃくななじゅうろくですか？はい。 어디서 먹지? 이백팔십육 엔, 이백팔십육 엔입니다. 이천팔백육십 원, 한 삼천 원 정도 하고요. 이거는 백십 엔, 천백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사천백 원? 사천백 원에 이렇게 한 끼를, 이거 없었으면은 더 싸게 먹는 거예요. 이건 제가 먹고 싶어서 선택을 했고 한 사천 원 정도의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음, 너무 부드러워요. 와, 진하다. 근데 우리가 아는 카레 맛이에요. 카레 맛인데 너무 맛있습니다. 고로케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이거 그거다. 게살 고로케. 게살이 들어가 있어요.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이거 여러분 학생 식당이니까 양도 많고, 그러니까 카레가 두 가지예요. 그냥 카레, 가라아게 카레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싸고 마, 맛있어요 여러분. 난 너무 맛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카레 맛이긴 한데, 그러니까 여러분 삼 분 카레 그런 맛이 아니고 딱 만든 거야 이거 여러분. 그냥 내가 딱 한마디로 정리할게요. 개맛있다. 끝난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말하면. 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갈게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전 가자 여러분. 삼 차전. 여러분 두 번째, 두 번째 학생 식당까지 갔고요. 이제 세 번째 학생 식당 갈 거예요. 여기, 여기, 사-, 여기 홋카이도 대학교에 학생 식당이 세 개나 있어요 여러분. 벌써 두 개까지, 두 개 다, 다 먹었네요. 한 군데 더 갈게요 여러분. 길을, 길을 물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여성분 두 분이 또, 또 때마침 걸어오시는데 학생 식당이 저쪽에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아, すいません。あっちで学生食堂がありますか？あっちで学生食堂。
学生食堂、ここ、
はい。あ、ここじゃなくて、こっちは？
こっちもありますよ。
ど、どこですか？まっすぐ行って。
まっすぐ行って、と、難しい。
はい。あ、難しいですか？遠いですか？ちょっと。
ちょっと遠いです。じゅっぷんぐらい歩くかな。
あー、あ、じゅっぷんですか？
はい。で、建物、図書館があるんですけれど、図書館の後ろに食堂があります。
はい。はい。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세 번째 학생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는 또 어떤 음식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아, 학생식당. 야, 여기가 제일 크다. 와, 여기, 여기, 여기가 제일 크네, 여러분. 자, 이렇게. 상당히 커요. 자, 자, 저 앞쪽으로 가서, 자, 음식을 받으러 가겠습니다. 쟁반 어디 있지? 아, 여기는 사람도, 여기 사람이 제일 많고, 여기가 제일 맛있겠다. 여기서 먹어야겠다, 나. 어? 그래, 어디 있지? 일로, 일로 들어가야 되나? 아, 잠깐만. 나 거꾸로 들어왔나? 아, 저쪽이구나. 이렇게 쟁반을 하나 들고 한 번씩 쓱 볼게요. 뭐가 있는지. 와, 여기도 이렇게 간단한 것들이 있고요. 간단한 반찬 같은 거. 와, 가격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동도 있고요. 아, 전 여기보다 저쪽이 더 맛있는 것 같네요. 와, 여기 반찬들이 진짜 많다. 천 원, 천삼백 원, 뭐 육백육십 원, 육십육 엔, 팔십팔 엔, 백십 엔, 여러 가지 반찬들이, 여기 아이스크림 이백육십사 엔 이렇게 있고요. 자, 와, 포테토 천백 원, 백십 엔. 와, 가라아게 백구십팔 엔. 와, 이거 이제 메인 메뉴. 어, 오모하야시 중간 사이즈가 오백육 엔이에요. 오천육십 원. 카레라이스 아까 먹었던 거. 그리고 와, 먹어, 뭘 먹을까요? 오, 이거다. 이거 뭐야? 가라아게동 먹을까요, 여러분? 작은 걸로 먹자. 여러분, 아까 제가 먹었으니까 이거 스몰 사이즈로 먹을게요. すいません. 야, 여기 안 되나? 저쪽인가? 아, 여기구나. 여기서 먹어야 되는구나. 저 아까 먹었으니까 좀 작은 거. すいません、唐揚げ丼 small size お願いします。はい。
唐揚げスモールで入りますね。中でこれ何ですか？これも唐揚げ。
직접 이렇게 또 올려주셔서, 아, 내게 아니구나. 다른 분 거구나. 저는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식당에서 먹었으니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요것만 먹을게요. 이번에 맛만 보자. 와, 도너츠 같은 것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백구십 엔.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大丈夫ですか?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이거 다 맛있겠다. 와, 이분들 맛있는 거 드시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이거 치킨에, 치킨에 간장, 간장 양념이 살짝 돼 있어요. 그리고 소금 맛이 나요. 간장 맛에 소금 짭조름한 맛이 납니다. 오, 완전 맛있다. 신기한 게 일본 사람들은 이런 것도 그냥 이걸로 먹어요. 그냥. 나 왜 이렇게 하냐니까 그냥 먹는데요. 이게, 이게 습관인가? 습관이라 그래야겠죠? 이걸로 그냥 먹는데요. 저도 그냥 이걸로 먹을게요. 그냥 일본 스타일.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여러분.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홋카이도 대학교. 여러분 이제 바로 앞에 출구가 있네요. 이렇게. 자, 이쪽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